안녕하세요, 고바우입니다. 오늘 이쪽에 잠깐 시간 나는 김에 벌통 내검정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. 벌도 이 정도면 아주 좋고, 밀도 이렇게 많이 올렸고, 지금 벌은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. 오, 벌 엄청 넘쳐 있네요. 지금 현재 뒤에 먹이장까지 벌이 넘쳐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이번 이 화분떡 한 일주일 안에 다 먹겠죠? 일주일 내로 화분떡을 다시 올려주겠습니다. 한번 그러면 오늘 날씨도 좋고 그러니까 살짝 한번 볼까요? 한번 한 통만 보겠습니다. 예, 비오투입니다. 오늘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. 아주. 자, 뭐 열었으니 한 통 한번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날씨 좋을 때 한 번씩 이렇게 구경 한번 하는 겁니다. 날씨가 안 좋을 때는, 온도가 낮을 때는 이게 열어보면 안 되겠죠. 근데 오늘 같은 날은 날씨가 충분히 좋습니다. 세 번째 장입니다. 이게. 세 번째 장에 봉판이 시작되네요. 이렇게 좀씩 봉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세 번째 장에도 여기에 이렇게 봉판이 이루어졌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는 산란이 가 있고, 네, 뒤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뒤쪽도 봉판이 조금 돼 있고요. 산란이 그 외로는 많이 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장 한번 더.
자, 두 번째 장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봉판이 좋습니다. 왕이 여기 있습니다. 왕은 여기 가운데, 여기 왕입니다. 여왕. 자, 이렇게는 봉판이 되어 있죠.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는 산란이 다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여왕은 여기 있습니다. 이렇게 여왕이 가운데 산란짜리 다니고 있죠. 네. 이 두 번째 장입니다. 뒷면에도 산란이 엄청 많이 가 있네요. 봉판도 일부 이루어져 있고. 자, 그러면 두 번째 장 보고, 자, 첫 번째 장입니다. 아, 먹이를 좀 많이 먹었네요. 아, 여기는 아직 첫 번째 장에는 뒤쪽에는 산란이 없고, 아, 이쪽에는 어디 보겠습니다. 아, 일로는 산란이 가 있네요. 이제 산란 간데 얼마 안 됐네요. 이쪽에는. 이제 알이 형성이 돼 있습니다. 이렇게. 네. 청소도 이렇게 돼 있고요. 산란도 가 있습니다. 자, 건너가라. 이렇게 해서 지금 벌은 잘 형성되고 있습니다. 산란도 잘 가고 있고, 봉판도 이루어져 있고, 그럼 이대로 자, 넣어 주겠습니다. 지금은 날씨는 좋지만 그래도 너무 오래 열어놓고 있으면 좋을 건 없죠. 그래서 빠르게 보고 빠르게 닫아주는 게 최고입니다. 뭐 그냥 지금은 이렇게 속 안 열어봐도 괜찮습니다. 근데 이왕에 열었으니까 화분떡도 더 보충을 해주고 이래야 될 것 같습니다. 화분떡을 더 가지고 오겠습니다. 화분떡을 좀 넉넉히 넣어주고, 여기 덧집 지어 놓은 거 제거하겠습니다. 이렇게 제거하고 화분떡도 더 올려주고 하겠습니다.
자, 비오트는 아주 이쁘게 잘 나오고 있죠. 이게 제조 날짜는 8월 7일이네요. 제조 날짜는 8월 23년 8월 7일. 지금 잘 형성되고 있어요, 비오트는. 자, 다시 넣어 놓겠습니다. 이대로. 산란도 잘 가고 있고, 벌도 잘 뭉쳐 있습니다. 잘 뭉쳐서 일들을 열심히 하고 있고 이럽니다. 저는 이렇게 보온을 이제 범벌을 깨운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약군, 저는 벌이 강군들은 다 나가고 지금 현재는 약군들만 있습니다. 약군들만 있는 중에서도 지금 잘 형성되고 있네요. 자, 요거도 많은 약군인데, 자, 겉에서만 한번 살짝 보겠습니다. 이렇게. 오, 따뜻해요. 이것은 굉장히 따뜻해요. 근데 화분떡이 좀 모자랄 것 같아요. 그래서 화분떡을 빨리 가져와서 다시 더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화분떡이 좀 많이 모자라서 화분떡을 더 보충해 주겠습니다. 자, 비오트는 잘 되고 있고, 여기는 벌이 좀 다들 약군입니다. 제가 벌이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약군들인데, 약군이다 보니까 좀 벌도 일찍 깨우게 됐고, 또 벌일통을 옮기다 보니까 또 이렇게 일찍 깨우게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고바우 양봉 내금 좀 봤습니다. 오늘이 24년 2월 8일입니다. 목요일이죠. 내일부터 설 연휴가 시작됩니다. 자, 잘 다녀오십시오. 감사합니다. 고바우였습니다.